높은 코르티솔 수치의 6가지 징후. 높은 코르티솔 수치의 6가지 징후. 커피 섭취량을 줄이고 신체 운동을 통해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면 코르티솔 수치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 영공유하기. 히드로코르티손 또는 코르티솔은 부신에서 생성되는 호르몬이다. 높은 코르티솔 수치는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코르티솔은 혈당치를 높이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뼈의 형성을 줄이고 비만과도 같은 질병을 유발할 수 있다. 높은 코르티솔 수치는 고코르티솔증이나 쿠싱 증후군으로도 알려져 있다. 이 질병은 지방의 축적, 고혈압 및 높은 신체 스트레스를 일으킨다. 다음과 같은 징후는 체내에 과도한 양의 코르티솔이 있는지를 알 수 있도록 도움을 줄 것이다. 급격한 체중 증가. 체중 증가는 높은 코르티솔 수치의 첫 증상 중 하나이다. 지방이 어깨, 가슴 등과 같은 부위에 쌓이기 시작하기 때문에 특히 상반신이 두드러진 변화를 경험한다. 매우 이상한 점은 팔과 다리에는 살이 붙지 않는다는 것이다. 피부 증상. 고코르티솔증으로 인해 영향을 받는 또 다른 부위는 피부이다. 다음과 같은 피부 질환이 발생할 수 있다. 여드름, 가슴, 복부 및 허벅지에 생기는 보랏빛 병변, 멍, 얼굴털과 제모가 풍성해짐. 3. 근골격계 증상. 높은 코르티솔은 근육과 뼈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뼈 구조가 약해져 특히 갈비뼈와 척추의 골절의 위험이 높아지게 된다. 면역체계 이상. 인간 면역체계를 조절하는 흉선 또한 높은 코르티솔의 영향을 받는다. 높은 코르티솔은 세포의 죽음을 초래할 수 있으며 면역체계가 바이러스가 아닌 신체 조직을 공격하게 만든다. 면역체계의 가장 흔한 증상은 천식과 알레르기이다.
이 문제는 루푸스, 크론병 또는 섬유 근육통으로 더 심각하게 변할 수도 있다. 5. 우울증과 기분 변화. 불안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 나타나는 가장 흔한 증상 중 하나이다. 여기에는 하루 종일 지속적이며 갑작스럽게 바뀌는 기분 변화가 동반되며 경우에 따라 심각한 우울증의 징후가 나타날 수도 있다. 높은 코르티솔 수치가 혈류와 포도당이 뇌로 공급되는 것을 감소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이는 뇌세포가 포도당을 흡수하는 능력을 방해하며 일부 세포를 죽게 만들 수도 있다. 피로와 불면증. 코르티솔이 제공하는 에너지는 신체에 오히려 역효과를 낳을 수 있다. 이 경우 신체는 하루 동안 과도하게 활동적이며 휴식을 취하지 않는다. 밤새 과도한 호르몬이 환자로 하여금 긴장을 풀며 수면을 취하지 못하게 만든다. 정상적인 조건에서 체내의 코르티솔 수치는 에너지 공급을 위해 오전 8시에 높아지기 시작한다. 고코르티솔증의 경우 상황은 오히려 반대가 되어 호르몬은 밤에 활동적이고 아침에는 고갈된다. 체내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는 법은 무엇일까? 이 글에서는 신체의 코르티솔 수치를 낮춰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한 몇 가지 팁을 소개한다. 커피를 끊는다. 카페인은 코르티솔 수치를 시간당 최소 30% 정도 증가시키는 경향이 있다. 어떠한 경우에는 그 효과가 18시간 동안 지속될 수도 있다. 이화작용 물질 대사를 낮추고 동화작용 물질 대사를 높이고자 하는 의도가 있다면 더 이상 커피를 마시지 말자. 잠을 더 잔다. 자기 전에 카모마일이나 쥐오줌 풀차와 같은 인퓨전을 섭취해 수면 주기를 개선해보자. 이렇게 하면 신체는 더 빠르고 오랫동안 수면을 취할 수 있을 것이다. 좋은 수면은 신체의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는 것 외에도 어려 보이고 건강해 보이는 모습을 제공하며 지나가는 세월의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을 것이다.
운동하자. 규칙적인 운동은 세로토닌 및 도파민의 생성을 높이고 근육량을 늘려 불안이나 우울증이 발생할 위험을 낮춰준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운동을 통해 체내에 축적되는 과도한 에너지를 더 많이 태우고 코르티솔 수치를 낮출 수도 있을 것이다. 혈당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자. 탄수화물, 단백질 및 섬유질이 풍부한 식사를 통해 혈당치를 관리하자. 비타민 B, 칼슘, 마그네슘, 크롬, 아연, 비타민 C 및 알파리포산, ALA, 과 같은 보조제를 섭취하는 것 또한 권장된다.